Still remember how you sound and the way you calm me down when we went behind the bar, taking what we thought was.
하나 둘 셋 안녕! 나는 무찌! 안녕! 한때 유행했었던 블루코어 메이크업 기억하시나요? 제가 해봤는데 일상생활에서 하기 너무 어렵더라고요. 약간 무짝이들이 어 무찌 요건 좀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봤었는데 진짜 현실적으로 무쌍도 할 수 있는 일상생활에서 가능한 블루코어가 아닌 라일락 코어 들어보셨나요? 라일락 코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쿨톤분들 소리 질러. <laughs> 올여름엔 제가 웜톤분들을 위한 코랄 메이크업 위주로 살짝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쿨톤분들을 위한 완전 청량한 라일락 코어 말아왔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저는 라일락 코어도 무쌍이 할 수 있을까? 라는 그런 인식을 좀 깨기 위해서 일부러 땡땡 부은 아침에 촬영합니다. 절대 부어 보이지 않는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정성이 보이시나요? 여덟 시 오 분 방금 일어났습니다. 바로 촬영해볼게요. 지금 띵띵 부었거든요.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뭐다? 일단 요 매끈한 피부 표현 제일 먼저 보이지 않나요? 이런 청량한 메이크업을 하면 할수록 색조가 그렇게 과하지 않기 때문에 피부 쪽으로 시선이 확 몰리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깨끗한 피부가 일 순위다. 제가 또 건성 박무찌로서 강경 매트 쿠션을 못 쓰거든요. 그런데 모공이랑 요철은 포기 못해. 요즘 제가 여름에 새우깡같이 자꾸만 손이 가는 기깔난 여름 쿠션 들고 왔습니다. 짠! 자칭 새우깡 쿠션. 바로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입니다. 일명 블루 쿠션. 제가 이거 바르기 전에 간단하게 이 쿠션에 대해서 장점만 빠르게 요약하자면 첫 번째로 세미 매트 제형이기 때문에 여름철 건성인 피부 타입에게 완전 강추드리는 그런 제형감인데 이 정도면 모든 피부 타입한테 추천드리고 싶다. 다 추천하고파. 그 두 번째, 메쉬만 쿠션이기 때문에 피부에 딱 올렸을 때 쫙 밀착돼. 근데 되게 얇아. 진짜 얇게 발리기 때문에 여름철에 딱이다. 세 번째, 여기서 포인트는 얇은데 커버력은 또 있다. 커버력이 있어. 특히 메쉬만 쿠션들이 입자가 진짜 얇거든요. 모공이랑 요철에 기가 막혀. 싹 메꿔주는데 얇으면서 커버력은 있으면서 가볍다. 한 줄 요약입니다. <laughs> 근데 너무 매트하지 않는 쿠션이기 때문에 건성 쿠션으로 들고 왔습니다. 근데 원래도 이 블루 쿠션이 너무 유명했는데 서머 리미티드로 repackaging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기존 쿠션보다 훨씬 청량하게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내 스타일. 제가 또 홍조도 되게 심하고 땀이 진짜 많기 때문에 여름만 되면 이 모공이랑 요철이 이렇게 알죠? 막 이렇게 목이 열리면서 다 보여. 근데 이 블루 쿠션은 모공 끼임 없이 블러 같은 피부 표현을 되게 잘해주기 때문에 블러 쿠션이다. 이런 메쉬만 쿠션 어떻게 예쁘게 바르는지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쿠션에 한번 진짜 가볍게 톡 묻혀줍니다. 그리고 양 조절 한번 해주고 지금 보면 제가 붉은기랑 요철이 좀 심하거든요. 꿀팁은 촘촘하면서도 blurry한 피부 커버를 위해서 밀어서 바른 다음에 톡톡 찍어 눌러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세미매트 제형이라 밀어서 발라도 뜨지 않아. 그래서 되게 얇게만 발리거든요. 보이시나요? 싹 커버됐어. 세미매트인데 첫 발림성이 되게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뜨지가 않아. 그쵸? 막 밀리지 않고 착 붙어. 근데 뭔가 매트해 지금. 여름 쿠션으로 딱이다. 여기 코 부분도 살짝 밀어서 발라볼게요.
딱 봐도 되게 촘촘하다라는 느낌 들지 않나요? 맞죠? 여드름 흉터랑 싹 가려졌어. 되게 얇은데 커버력 다 됐죠? 가려지고 다 가려졌어. 근데 진짜 얇아. 근데 막 블러 블러해. 근데 촉촉해. 피부 너무 좋아 보여. 이거 보세요. Before, after. 지금 여기 코 사이도 다 들어갔거든요? 어, 너무 너무 차이 심한데? 쓱 밀어주고 특히 이렇게 밀어 바르면 약간 각질 부각이 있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 이렇게 한번 다 발랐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그 여기도 완전 붉은기 다 커버됐어. 그리고 제가 지금 십칠 호를 썼는데 보통 십칠 호 같은 경우는 진짜 밝거든요? 딱 맞죠? 컬러 쉐이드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밝지 않은 딱 피부톤에 맞는 내추럴한 컬러로 나왔기 때문에 이 메쉬망의 소재랑 너무 잘 맞았다. 이게 너무 밝지 않은 컬러라 오히려 얇게 커버되는 이 메쉬망 쿠션의 장점을 더욱 시너지 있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피부랑 아주 찰떡인 컬러이기 때문에 피부결 정리랑 투명해 보이는 효과는 덤덤이다. 얇게 발리고 밀착력이 있으면서 커버력은 좋은데 무너짐이 덜하니까 수정 쿠션으로 진짜 좋습니다. 이게 되게 얇기 때문에 수정으로. 제가 최근에 이 쿠션 약간 진짜 미쳤다고 생각했던 게 새벽 다섯 시에 이걸 바르고 제주도로 갔거든요. 제주도에서 오후쯤에 해녀 체험을 했는데 메이크업 한 상태에서 고글을 끼고 물속에서 한 시간 있었나? 나왔는데 나만 고글 여기 옆에 멀쩡했어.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은 다 벗겨져가지고 막 그렇게 자국이 안 남았는데 나만 여기 빼고 여기 그대로야. 아, 이게 지속력 미쳤구나. 진짜 워터프루프였어. 이런 라일락 코어는 피부가 칠십 퍼센트다. 제가 실제로 제주도 갈 때 요 메이크업 하고 갔거든요. 반응이 너무 좋았어. 그래서 이제 촬영용 이런 거 말고 진짜 일상생활에서 가능한 블루코어 너무 어려워. 라일락 코어 보여드릴게요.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두 개로 끝낼 겁니다. 라일락 이러면 되게 막 보랏빛 돌 것 같고 막 그러는데 전체적으로 되게 핑크빛이 도는 라일락 컬러들로 청량하면서 러블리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색감 너무 예쁘다. 핑크빛이 도는 라일락 흔하지 않아. 너무 예뻐. 구성을 너무 잘 만들었어. 이 팔레트 포인트가 이 펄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색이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오묘한 느낌, 포인트 되는 그런 느낌. 이번 아이 팔레트는 사 호 헤더 블루랑 오 호 로즈 퍼즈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저의 픽은 요거 헤더 블루 컬러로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아이 팔레트 구매하면 이렇게 듀얼 브러쉬도 증정해줍니다. 이게 활용도가 진짜 좋거든요. 이거 사용해서 메이크업 해볼게요. tone and tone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 납작한 브러쉬로 요거 두 개 섞어줍니다. 눈썹을 맞춰줄게요. 이거 베이스 먼저 발라줄게요. 이렇게 넓게. 지금 보면 되게 핑크빛이 들어간 라일락이어서 전혀 부어 보이지 않죠? 제가 진짜 넓게 넓게 발랐거든요? 부어 보이지 않아. 응. <laughs> 음영 먼저 넣어봅시다. 납작한 브러쉬로 이거랑 이거 살짝 섞어서 눈 밑에 먼저 상, 이 삼각존 먼저 터치해줄게요. 이런 라이트한 메이크업 올릴 때는 진한 거 먼저 올리고 연한 거 해줘야 색감이 쌓이더라고요. 이렇게 뒤트임 먼저 넣어주고 아까 발랐던 이 베이스로 애교살 만들어줍니다.
너무 예쁘죠? 베이스가 치트키야 치트키. 요거 있죠? 요게 포인트. 애교살을 전체적으로 밝히면 약간 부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음영 컬러로 살짝 뒤에만 막아줍니다. 보면 여기보다 살짝 여기까지 조금 더 음영이 들어온 느낌이죠. 부어 보이지 않는 디테일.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만. 삼각존이랑은 약간 위치가 좀 다르거든요. 언더의 반 느낌? 언더의 반. 그리고 요거랑 살짝 요거 섞어서 살짝 위에서 아래로 끌어온다는 느낌으로 음영을 줄게요. 위에서 아래로 대각선으로 내려와줍니다. 이렇게 쳐주고 싹싹. 눈을 완전 내리깔고 여기 점막 있죠? 여기를 채워줘야 안 부어 보이거든요. 살짝 밑에 있는 좀. 특히 실수하는 게 여기 너무 다크한 컬러 얹어버리면 갑자기 스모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 컬러를 좀 많이 활용해줍니다. 붉은 느낌 나게끔. 저 이렇게 하면 한쪽, 안 한쪽 훨씬 튀어 보이죠? 이것도 전체로 묻혀준 다음에 얘까지 막아줍니다. 무쌍분들은 아무리 청량한 메이크업이라도 음영은 좀 들어가야 청량한 느낌 나거든요. 아니면 너무 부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대충 음영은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래서 이거 살짝, 살짝 이렇게. 애교살 한 번 더 이걸로 블렌딩 해줄 거거든요. 볼록해지죠? 섀도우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섀도우로. 진짜 마지막 음영으로는 이거 살짝 붙여서 아이라인 들어가기 전에 여기 끝에만 살짝 넣어줄게요. 그리고 맨 앞에 아이라인 들어가기 전에 살짝 음영 줍니다. 자, 이 팔레트에서 가장 사랑하는 컬러 바로 이 컬러입니다. 보면 진짜 웬만한 하이라이트보다 더 예뻐. 싹. 그냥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약간 콧대 위에나 치크 위에나 하이라이트로 쓰기 진짜 좋습니다. 아니면 애교살? 납작한 브러쉬에 콕콕 위에만 콕콕 묻혀준 다음에 전체로 다 하지 말고 가운데 있죠? 딱 가운데만 전체로 하면 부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딱 요 정도. <gasps> 너무 예쁘다. 나중에 단독으로 만들어달라는 요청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살짝 붙여준 다음에 눈 앞머리 있죠? 여기도 기깔나불 살짝 이렇게 좀 하이라이트가 필요 없어. 근데 살짝 손으로 살 문질러서 이거 너무 예쁘다. 콧대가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다. 약간 이런 붉은기 느낌 내기 위해서 아이라이너는 이 컬러 써줄게요. 로지 컬러?
붉은기 아이라이너로 점막 채워준 다음에 붓펜으로 살짝 연장해줄게요. 항상 말했던 아이라인 길어진 만큼 뒤트임 연장해준다. 딱 붙여준 다음에 트임 연장해줄게요. 연장. 아이라인도 붙여가지고 여기 살짝 아이라인 블렌딩 해줍니다. 따로 놀지 않게끔만. 자, 여기서 오늘 포인트는 이거 써줄 겁니다. 보면 화이트, 블루, 퍼플 이렇게 되게 섞여져 있죠. 요거를 손가락에 완전 밀착시켜준 다음에 이런 글리터들은 브러쉬 사용하면 되게 흩날리기 때문에 손가락으로 밀착시켜주는 게 되게 좋거든요. 다 바르면 또 부해 보이기 때문에 이 눈동자 딱 가운데 있죠? 여기를 딱 지그시 눌러줍니다. 떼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를 블렌딩 안 한 손가락으로 퍼트려줍니다. 가운데 중심으로. 음, 너무 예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만, 가운데만 눌러주고 블렌딩. 약간 이런 펄들을 애교살에도 얹고 싶다면은 완전 이런 뭉퉁한 브러쉬에다가 완전 박아줍니다. 이렇게 꾹꾹꾹꾹 약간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운데만 이렇게 하고 마무리로 제가 아이 메이크업까지 해봤는데 약간 밋밋해 보이죠? 이때 블러셔! 이런 청량한 메이크업 했을 때 블러셔가 또 한몫하거든요. 여기서 이 컬러랑 이 컬러 있죠? 섞으면 그렇게 예뻐요. 붙여준 다음에 넓게 넓게 발라줄게요. 뽀용하게. 아, 너무 예쁘다. 뽀용하게. 여기서 꿀팁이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도 살짝 붙여줍니다. 살짝 이 위에만 얹어줄게요. 하면 볼따구 완성! 이 컬러 밀착시켜준 다음에 볼에 살짝 이렇게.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치트키야, 치트키. 하이라이트 하고 안 하고가 진짜 차이 나는 것 같아. 좀 더 살짝 야무지게. 이 로글로우 젤 틴트가 이번 신규 쿨 컬러로 세 가지로 나왔습니다. 기존 용기랑 비교했을 때 블루 한 방울이 톡 들어간 그런 느낌으로 세 가지 컬러가 출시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바를 컬러는 로라일락 컬러입니다. 이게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포인트가 시간 지났을 때 광이 싹 올라와. 괜히 품절 대란이 난 게 아니야. 귀여운 이런 느낌. 신규 컬러 너무 잘 뽑았어. <gasps> 보이시나요? Oh my god, oh my god. 문지르면 문지를수록 살짝 광이 더 올라오거든요. 이런 광이 올라오거든요. <gasps> 아, 와, 진짜. 이번 컬렉션이 너무 라일락하지 않고 약간 핑크빛이 들어가 있는 약간 웨어러블한 라일락이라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번 신규 컬러는 팔 호 레어, 구 호 로 라일락, 십 호 로체리 이렇게 총 세 가지 컬러 나왔습니다. 딱 보면 되게 물막처럼 끈적이지 않는 발림성에 딱 시간이 지나면 광이 찰나 올라오거든요. 이게 되게 유리알같이 너무 예쁩니다. 발림성이 너무 예뻐. 특히 오늘 저의 픽인 구 호 로 라일락은 베스트 컬러로 진짜 맑고 청량한 쿨 톤 저격 컬러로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전체적으로 좀 도포해줄게요. 쌍매코죠. 보통 이런 약간 물틴트들이 되게 스미면서 건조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유리알 같은 느낌이야. 너무 예뻐.
여러분은 입술 더 올려주고 꿀팁이 음파하지 말고 십 초 정도 놔두면 광이 확 올라오거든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광이 싹 올라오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 제가 쫀쫀 립 같은 경우에는 추천을 많이 드렸는데 물막 립이다? 일 등. 진짜 광이 착 올라와. 이게 약간 발색했던 것보다 실제로 올렸을 때 훨씬 예쁩니다. 짠! 이렇게 헤어까지 하고 왔습니다. 데일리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심지어 지금 열한 시야, 여러분들. 하나도 안 부어 보이죠? 라일락 코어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 어때요, 여러분들? 헉, 너무 마음에 들어. 완전 서머 비키. 틴트 기획 세트 구매하시면 이렇게 블루펄 글로스를 줍니다. 증정품으로. 이게 진짜 예뻐. 헉, 좋니. 너무 예쁘죠? 아, 이런 청량한 라일락 코어 메이크업을 우리 무쌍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부은 얼굴로 한번 해봤는데 너무 괜찮지 않나요? 전혀 부어 보이지 않는다. 너무 예쁘다. 음. 이게 엄청 튀는 블루 컬러가 아니라 되게 맑은 느낌의 라일락 컬러이기 때문에 저 같은 이런 완전 싹 웜 톤 분들도 진짜 쓰기 좋은 컬러이기 때문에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쿠션은 나만의 디아이와이 키링 파우치랑 스티커 이렇게 같이 제공되고 이 틴트는 제가 아까 바른 이 펄 글로스와 함께 제공이 됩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힌스 라일락 메이크업 정보들은 올리브영 특가 프로모션으로 칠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따따봉 날렸던 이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은 키링 파우치, 스티커, 리필까지 증정하는데 십오 퍼센트 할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로글로우 젤 틴트는 이렇게 블루 펄 글로스와 함께 이십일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것도 사야 돼. 올라운드 아이 팔레트 구매 시 이 듀얼 브러쉬까지 증정해주는데 이십칠 퍼센트 할인을 때린다고 합니다. 사야 돼. <laughs> 올리브영에서 칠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프로모션 한다고 하니까 꼭 이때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메이크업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무쌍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이 청량한 라일락 메이크업 같이 해보자고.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그득그득 하시기 바라면서 영상 끝내볼게요. 그럼 안녕!